아까 사람도 나 사이드에서 나가 있는 그냥 안에 나 나간다 하면 나가야 돼. 그때 무조건 그 넘어가 오는 사람이 없어야 돼. 넘어가는 오는 사람이 없을 때 나 나간다 하고 바로 나가면 돼. 뒤에 한번 보고 바로 나가. 감정
레디. 오케이. 아, 엔드.
그런 거 자기 근데 안 되는 떨어지는 곳을 알고 있어. 사실 니가 얘기를 해줘야지. 이 새끼 안 하고 있다.
아, 이제 알아서.
<laughs> 아이고 터진다 터진다.
이제 알아서. 미안하다.
한 놀이에 완전히 심장 속에 속공 뛸 수 있는 선수가 많은데 이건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냥 뛰는 가장 뛰는 거야. 그 로테이션 맞춰보고 어쩔 수 없어. 여유도 없어. 스트레스 스트레스 때문에 어, 십일 번 분들 계속 봐. 내가 보면. 어떻게 움직이는지. 아까 보여.
세르.
기분 좋은 걸로 판명해. <laughs> 어, 엔드원하면 기분 좋으니까 왜 안 해? 근데
파스. 머리 있지.
알겠네. 자, 잠깐 기다려주세요. 잠깐 너무 많아.
밖에 가. 예. 받아들여. 받아. 나 슈퍼 못 예. 아, 동현이 많이 풀리네. 남는다. 아이고, 저번에 그거. 이 점인가? 삼 점? 이 점. 이 점? 그 자꾸 던져, 자꾸 던져. 마구 던져. 맞추는 거에도 진짜 신나고. 말도 안 하는데.
너야, 니가 마무리해.
다시 넘겨, 형 바로.
주고 가야지.
다시 시작할게요. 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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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아니, 주고 했어야 되는데.
어.
주질 않았어.
아우로바.
주질 않으니까. 나 그것도 안 되는 거야.
유저만 세리. 파이프.
너 올라, 너 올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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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돼, 너무 올라.
네, 하시면 돼요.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너희는 연습의 개미로 하는 게 아무나 이기려고 일 점 오 점이니까. 그러면 안 되죠. 이기려고 게임을 하는 게 아니고 우리가 연습할 때 뭔가 되는 거에 대해서 이기려고 그러니까 연습이 안 되고.
딴게 아니고 휘두른 것 같아가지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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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휘둘, 큰 휘두르길래 이제.
점수 이 점.
삼 점, 삼 점, 삼.
너도 뒤에서 말해줘야 돼! 동현아! 어디가 말하는지 말해줘야지. 다 말해.
어, 발목 조심. 자, 바로. 그렇지. 나이스.
뒤에서 그래서 아니야, 시작, 시작. 도전. 라인, 라인, 라인. 힙하고 탑, 탑. 탑 줘, 탑 줘. 아니, 육 분 삼십 초.
해주고.
때려야 돼.
바로 그렇지. 이 점.
인정, 인정.
그래서
장경인데 시간. 어, 다리.
다시, 다시, 다시.
덮쳐.
그렇지. 그래서 오케이.
올라가 바로.
아니야, 아니야.
다음 다음 더 공격이야. 다음 더 공격.
프리레스.
안 되겠다.
됐다! 올라가 바로! 와, 나이스!
삼 점.
아니 아니.
시간. 삼 점. 아.
있다.
야.
자신감 잃었어. 나이스!
그런 거 때려야 돼. 어. 좋아 좋아. 그런 거 때려.
야, 영진이 형 쓰러지겠다. 영진이 형 쓰러지겠다. 형 쓰러질 것 같아, 영진이 형.
오십 초.
원샷 원샷. 원샷 원샷. 반대 더. 정말 여기 안 줄 거야 얘?
십 초.
돌아. 붙어야 돼, 붙어야 돼.
삼, 이, 일.
와.
간지나 보이지만 손이 많이 가네. <laughs>
근데 이걸 남들 보여주는 예, 하시면 돼요.
어, 그래도 심판.
아이고.
한 번에 안 맞아요. 이번 피해야 된다, 이거.
던져.
피해야 돼, 이번. 겹쳐. 겹쳐, 겹쳐. 다들 다. 몇 번 받았어. 맞아. 아까도 방금 눌렀네. 뒤에.
자, 백커트 빨리 해야지.
아, 속공 뛰어야 돼, 속공. 계속 뛰어야 돼, 속공.
얘네 뛰는 방향을 잘 몰라. 이 사람이. 얘네 뛰는 걸 잘 몰라. 괜찮아요?
어, 큰일 났다.
한마디 한다면서.
교체, 교체, 교체.
야, 고추도 작은데 왜 이렇게 아파요?
<laughs> 여기 누워있어요, 여기 옆에. 누워, 누워.
하시면 돼요. 예, 예, 핸드.
예. 매직 공격, 매직 공격.
그냥 바로 여기서 할게요.
아이고, <laughs> 오늘 블락 많이 나간다.
급해. 던져야 돼. 던져야 돼.
경수 삼 점?
하시면 돼요, 하시면 돼요.
하시면 돼, 하시면 돼.
반대쪽, 왼쪽, 왼쪽, 왼쪽. Good shot. 안 보여, 안 보여. 화면 밖에 없어도 안 보여, 안 보여.
근데 동작이 파울 동작이 아니면 안 보이게 돼요. 안 보여요.
저런 거는 꼼수로 한 사람도 많아요. 아이, 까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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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공 뛰어.
저렇게 가면 링을 못 봐.
아이고.
Good.
나이스! 뛰어, 뛰어, 뛰어.
형태야, 받아.
<laughs> 너무 좁혀서 준다.
이 리치가 자기가 좁게
네, 너무 좁혀서 줘요.
그 공간이 좁아지는
네. 저는 패스길, 패스길, 패스길 무조건 잘려요.
탭을 되질 않아. 자기가 무조건 좁게 커버리는. 아이고. 어? 할게요, 할게요. 그냥 진행하세요. 이게 박스 아니야?
나이스 수비다.
밖에 줬도 됐는데. 끝? 아이고.
<laughs> 너무 앞으로. 안 풀린다, 안 풀려. 속공이 없다.
가는 길이 잘못돼서 그래. 주고. 맞대.
안 맞아요. 이게 같이, 같이, 같이 뛰질 않았으니까. 승현이 형이랑.
저런 거 그래 자꾸 강할 것 같아. 지금은 영일이에게 좀 필요한 건 아니야. 아이고, 괜찮아. 뛰어, 야, 뛰어줘. 빨리 뛰어. 튀어서 들어갔잖아. 올라가도 됐네.
살짝 위험한 패스였다. 나이스! 붙어! 아, 늦었다. 역전! 역전, 역전.
칠 점 같았는데, 와, 벌어질 수가 없어.
네, 저희, 저희가 원래 좀 앞- 앞섰는데, 한 팔 점 앞섰는데.
팔 점. 경수도 자꾸 여기 있고, 이분도 로테이션에 안 돌아가게 하는. 괜찮아요.
꿀패스.
그런 걸 안 보여가지고.
야!
저기서 바로 떠!
안 보이는 걸 받아.
어, 어.
사이드 할게요. 차 안 나는 거 많아. 어쩔 수 없어. 그거 다 불면 다섯 개나.
여기 저쪽에 줘야지. 아, nice.
오케이.
Good shot. Nice.
보여줘. 보이는 거 아니에요?
뛰어, 뛰어.
여기로 뛸 게 아니고. 그래야 경사를 못 잘라요.
무리다. 무리다, 무리다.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돌아가잖아요. 그러면 경사를 처음에 하면 안 되면 반대로 돌아서 가.
오, 다쳐, 다쳐.
사이드 할게요, 사이드. 이럴 때 오히려 다칠 때가 더 자기 뭐
집중, 집중! 집중해!
오!
형 괜찮아?
실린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들어갔어. 사 점?
카운트 사 점.
가정은 아니야.
사 점 맞아.
저거 실린더 침범해서 파울이에요.
아예 안 박아.
저거 사 점이 사 점 맞아요.
뭔가 막 다리에 이렇게 벌렸어. 걸린 것 같지가 않아.
아니, 그게 앞으로 뛰어서 박았잖아요. 맞, 파울 맞아야죠.
뭐?
앞, 저 사람이 앞으로 뛰었어.
괜찮아, 괜찮아.
응, 제자리 뛰면 파울이 아닌데 앞으로 뛰었어.
안 박는 줄 알았어.
박았어, 박았어.
이렇게 계속 이렇게 하는 거야. 더 가가지고.
앞으로 뛰어. 다리를 완전 침범, 실린더 완전 침범.
초보시라서 수비할 때 전화도 날라가고 그래.
어, 파울, 파울.
오케이.
어, 파울 아니야?
이십일 초 원샷 하나 먹자, 하나 먹자.
와, 패스기.
근데
오!
아, 빠른 거 써야 되는데.
아, 괜찮아.
너도 다른 플레이 안 했어?
겁나가지고 그냥 슛을 던질 때도 내려올 때 계속 자기가 이러니까 <laughs> 안 부딪힐 때도 자기가 이러고. <laughs>
아유, 일단 살아야 돼. 저는 일단 살아야 돼.
한 발 그러면 더 뛰어.
아.
들어가세요.
네, 됐습니다. 와이프 데리고 가야지.
아직도 <laughs> 아직도, 아직도 그래요?
아니, 근처이라가지고 아, 이렇게, 이렇게 살아야 돼.
이때 나나.